어. 이따 소개팅 끝나고 집에 가면서 연락할게. 야, 기다리지 말고. 여차하면 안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뭔지 알지? 하... <laughs> 내가 너무 일찍 왔나?
커피 리필해 드릴까요?
가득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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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화장실이 어디 어디 있어요?
Welcome to Minos Escape Rooms.
뭐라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왜 안 열려? 저기요, 밖에 사람 없어요? 여기요! 무슨 거야? 돌리는. 어? 어? 아! 뭐야? 이봐요!
Welcome to Minos Escape Rooms.
미노스, 미노스, 이스케이프룸? 방탈출? 아, 갑자기? 자, 침착하자. 단서가 있어. 삼사삼공, 삼사삼공, 오공, 일사공, 일사, 사구사오. 아, 저기요! 어? 칠월 십사일 대개봉? 어? 공칠일사! 공칠일사. 어? 뭐야? 이렇게 쉬웠다고? 뭐야? 아, 아 여기 또 어디야? 아, 나 가야 돼. <laughs> 나 가야 된단 말이야. 아. 어? 이스케이프 룸 투, 노웨이 아웃? 아, 진짜. 그게 뭔데?